야, 이건 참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참 기가 막힌 얘기인데, 이번 하마스와의 전쟁에서 돈을 번 이스라엘 사람이 있어요. 전쟁 중에 돈을 벌었다면은 뭐 당연히 무기와 관련돼서 이 무기 만들어서 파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람은 어떤 무기를 만들어서 돈을 번 겁니까?
어, 브이알, 즉 가상현실 헤드셋, 그리고 휴대용 컨트롤러가 장착된 소형 에이아이 드론을 만든 사람인데요. 텔아비브 스타트업인 엑스텐드라는 이 회사의 기술이 현재 가자지구 전쟁에서 이스라엘군에 의해서 사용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스타트업의 기술이 참 특별한 게 군인들이 직접 목숨을 걸지 않고 군인 대신 드론이나 로봇을 전쟁에 투입시켜서 터널이나 아니면 뭐 외딴 건물 같은 곳에서 테러범을 수색하거나 폭발물 수색하거나 수류탄 발사하는 등 아주 위험한 전투를 그 군인 대신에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 실제로 대규모는 아니지만 많은 중요한 임무에서 지금 로봇을 먼저 투입시켜서 군인들의 생명을 이렇게 보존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원래 하마스와의 전쟁이 있기 전에 이 회사의 가장 큰 고객이 미국 국방부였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현재는 이스라엘군이 이 시스템 사용하면서 사용이 크게 늘었다고 하고, 현재까지 이 스타트업은 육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팔백구십이억 원에 달하는 자금을 모으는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앞으로 전쟁은요, 제가 보기에는 드론의 전쟁이고 음. 로봇의 전쟁이고 브이알의 전쟁입니다.
네.
하여튼 유대인들은 이런 쪽으로 아주 그, 이, 촉이 아주 발달돼 있어요. 자, 영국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영국의 시의원이 당선 소감하러 앞으로 나왔다가 갑자기 알라후 아크바르 이렇게 외쳤다고, 그래서 이제 뉴스에 나왔어요. 이 사람은 누구고, 그게 뭔 소리입니까? 알라후 아크바르?
어, 알라후 아크바르라는 말은 이제 가자 전쟁 이후 참 많은 영상에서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마스가 이스라엘 시민들 납치하고 죽였을 때 이 단어를 참 많이 말했어요. 알라는 위대하다, 신은 위대하다라는 뜻의 문장입니다. 이 문장을 영국 지방선거에서 승리한 녹색당 소속 시의원이 당선 소감을 말하면서 이 문장을 외쳤는데요. 이 시의원은 당선 소감을 발표할 당시에 뒤에 팔레스타인 국기를 배경으로 하고서는 지지자들을 향해서 우리는 가자지구의 목소리와 팔레스타인의 목소리를 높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알라후 아크바르 이렇게 외친 것이죠.
음.
근데 이 해당 시의원은 과거 이스라엘을 백인 우월주의자라고 규정한 적이 있고 가자지구에 대해서도 세계에서 가장 큰 강제 수용소다 이렇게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또 시월 칠일 당시 하마스에게 희생당한 천이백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희생자가 아니라 점령자다 식민주의자, 유럽 식민주의자들이다라고는 말을, 망언을 또 쏟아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알라후 아크바르 이렇게 외친 것이 논란이 되자, 어, 이 시의원은 나도 전 세계 많은 사람들처럼 현재 가자에서 일어나는 이 끔찍한 분쟁에 깊은 영향을 받아서 내가 그랬다. 미안하다. 사과의 메시지를 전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거는 내 신앙에 따라서 내가 감사와 축하의 표현으로 알라, 알라후 아크바르 외친 것이기 때문에 어, 내 의도 곡해하는 사람들은 다 이슬람 혐오주의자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말도 안 되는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까 질문 드릴 때 알라후 아크바르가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실 제가 알아요. 아, 아는데도 그냥 시청자 모르는 분들이 있을까 봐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 그럼요. 네.
자, 그리고 이스라엘 그 텔아비브에서 매년 삼십만 명이나 모여서 그 열리는 그 축제가 있어요. 아주 그 이른바 세계에서 제일 큰 축제라고 그러더라고요. 동성애 페스티벌. 아, 지금 전쟁 중인데 매년 오월 달에 있거든요. 금년에는 어떻게 한답니까? 이 와중에도 그 인간들 정신 못 차리고 나와서 또 축제를 벌인답니까? 아니면 이번에는 쉰답니까?
네, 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맘때쯤에 이 텔아비브에서 동성애 페스티벌 프라이드 퍼레이드가 있었는데요.
예.
올해는 가자지구 인질들에 대한 존중으로 텔아비브 프라이드 퍼레이드 취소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텔아비브 시장은 지금 축하할 때가 아니다. 인질들이 가자지구로 잡혀있고 유가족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고 우리는 이스라엘의 가장 어려운 시기를 매일 맞이하고 있는데 어떻게 축제하겠냐. 지금 축, 축하할 때가 아니다라고 취소를 하기도 한다고 했는데 축제를 취소하는 대신에 이번 축제에 사용하려고 했던 예산을 시립 엘지비티큐 커뮤니티 센터에 기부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또 아주 당황스럽더라고요. 제가 볼 때. 근데 반면 이 텔아비브 외에 이스라엘에서 또 동성애 축제를 벌이는 곳이 있죠.
예루살렘.
네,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은 동성애 퍼레이드 취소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이제 오월 삼십일에 있을 거라고 해요, 퍼레이드가.
어허.
근데 다만 예년과 같이 막 이렇게 장, 그 난리처럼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인질들을, 인질들의 귀환을 위한 일환으로 퍼레이드를 함께 하겠다. 약간의 모습을 바꾸겠지만 우린 하긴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반가운 소리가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알자지라 방송, 아랍 방송이죠. 이스라엘 경찰이 방송 장비를 압수했다고 합니다. 왜 압수한 겁니까?
어, 네, 이스라엘에 있는 알자지라 방송국 폐쇄하기로 결정함에 따라서 이스라엘 내 알자지라 사무실 폐쇄되고 모든 휴대전화, 방송 장비가 다 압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만장일치로 이 알자지라 채널을 이스라엘에서 폐쇄하겠다라고 결정을 했다고 해요.
음.
지난달 일 일에 알자지라 법을 가결해서 이스라엘의 비판적인 아랍권 매체 알자지라의 이스라엘 지국을 폐쇄시킬 방안을 이제 법적으로 마련을 했다고 합니다.
이 알자지라 방송은 뭐, 뭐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카타르 소유의 채널이고 카타르에는 현재 하마스 정치 지도자인 이스마일 하니예가 거주하고 있죠. 그래서 알자지라는 시월 칠일 전쟁 이전에도 사실은 팔레스타인 편향적인 메시지 계속 내보냈었고 시월 칠일 전쟁 이후에는 더욱 선동적인 메시지, 심지어는 겨-, 거짓 뉴스까지 내보냈기 때문에 이스라엘 의회가 이번 결정을 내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알자지라 방송을 처음부터 별로 안 좋아했습니다. 일단 이름부터 마음에 안 들어요. 알, 아, 이게 뭡니까? 방송국 이름이. 그리고 일단 그 가짜 뉴스가 아주 말도 못합니다. 이건 방송도 아니에요. 예. 이런 건 진작에 없어졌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 밥줄 끊기든 말든. 어.